백 장 백 장 살라고 그랬는데 이백 장 이백 장을 사버렸네. 아, 아, 어떻게 들고 갈지가 걱정인데, 네, 오늘도 필방 투어를 해보려고 나왔는데 종로 사가에서 오늘은 출발해 보겠습니다. 종로 사가에서 제가 갈 필방이 있는데 어, 중간에 몇 군데 들려서 가볼게요. 낙원악기상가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서 어, 인사동 필방을 가볼 겁니다. 여기가 그 인사동 사거리, 사거리 이쪽에 필방이 좀 모여있죠. 여기 사거리에서 조금 옆으로 가면은 형제 지업사가 나옵니다. 여기 저는 이 형제 지업사에서 그 종이를 많이 사요. 연습지를 많이 사는데, 제가 지난번에 이 지업사에서 영상을 혹시 찍을 수 있냐고 했는데 절대 안 된다고 해서 어 아직까지 그 필방 두 번째 영상이 없는 거예요. 그때 좀 상처를 받아가지고, 그래서 오늘은 그냥 영상은 안 찍고 종이만 사오겠습니다. 계세요. 연습지, 사절지 백 장. 근데 종이가 뭐예요?
그냥 기계지 연습지.
기계지 연습지요? 감사합니다. 서령필방에 가볼 텐데요. 서령필방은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있어요. 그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서령필방도 그냥 제가 종이만 사오고, 종이만 사고 올 거기 때문에 종이만 사올게요. 안녕하세요. 연습지 사려고 하는데 문인화도 하고 캘리도 하는데
네. 캘리 할 거면 기계지가 더 낫고요. 문인화는 수공지를 하셔야 될 거예요.
이백 장 이백 장 있는 거예요?
네네네.
아, 네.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백 장 백 장 살라고 그랬는데 이백 장 이백 장을 사버렸네. 아, 아, 어떻게 들고 갈지가 걱정인데, 한양화랑에서 이쪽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제가 가는 필방이 나올 겁니다. 여기 오다 보면은 그 인사동에 있는 필방이랑은 좀 떨어져 있어요. 여기 송죽필방이라고 있고, 네. 조금 밖에서는 안 보여서 좀 찾아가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지하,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면은 나오죠. 네. 이렇게 나오고 이쪽에 들어가면 나옵니다.
이쪽에 붓 종류가 되게 많은데 여기 보시면은 화원 필방에서 본 붓도 있어요. 거기 화원 선생님께서 이 붓도 너무 예뻐서 사셨다고 말씀하신 붓이 여기 있습니다.
예뻐서 사놓, 사놨는데 아직 사용을 못한 붓도 있고.
좀 되게 예쁜 붓이 많아서 캘리그라피 좀 가볍게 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되게 신기한 붓이네요. 이것도 되게 파스텔 톤으로 되게 예쁘고 그 외에 일반 붓들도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. 붓펜 종류들도 이렇게 있고요. 되게 알록달록한 펜인데 이거 좀 궁금한데요. 저는 요 정도, 요 정도 붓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정도 붓 많이 쓰고 작은 캘리 할 때는 요 정도 쓸 것 같은데 요 정도 붓 많이 쓰는 것 같고 이쪽에는 또 서적들, 서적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는 Hangeul 캘리라니까 제가 그 캘리그라피 추천 서적에서 소개한 꽃들 이미경 선생님의 Hangeul 사회도 있고요. 제가 소개한 책 중에 Hangeul 민체 교관자전도 있습니다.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해요. 이것도 민체인데 민체가 되게 진짜 다양하게 있거든요. 이런 거를 가끔 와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구매하기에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여기 송죽 필방은 종이도 질이 좋고 붓도 종류가 다양하고 좀 예쁜 붓이 많더라고요. 예쁜 붓이 많고 제가 연옥지랑 송지를 샘플을 받아가지고 써봤는데 좋아가지고 구매를 해서 다시 좀 비교를 해보려고요.
송지는 수공지고 연옥지는 기계지.
아, 송지는 수공지. 아, 송지는 수공지. 저희 몇 번 썼던 투명 먹물도 있고요. 이 금색도 제가 사놨는데 아직 못 써봤어요. 아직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이런 것들은 저 모르겠어요. 여름이니까 부채 한번 사가지고 해야겠네요. 부채도 종류가 많고.